자, 요것은 일 차 함수고 공차가 p다. 그쵸? 어, 이렇게 우리가 지금 요것을 정리해야 되니, 요 식을 정리해야 되니까 에이 이엔은 여기 n자리에 이엔이 들어간 거니까 이피엔 마이너스 일, 요것이 에이 이엔이고요. a의 이엔 플러스 이는 여기에 이엔 플러스 이가 들어간 거니까 이피엔, 자, 여기 이엔 플러스 이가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플러스 이피 마이너스 일이 됩니다. 자, 요거 이제 삭제되는 스타일이 뻔하지만 좀 정리를 좀 해봅시다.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자, 분모가 이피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좀 더 확장해서 등호가 없어졌네. 어, 이피엔 플러스 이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 요게 지금 삼십분의 일로 수렴을 하는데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요 자리가 이거에서 이거 뺀 거분의 일이 들어가잖아. 근데 요거에서 요거 빼면 너희 둘은 사라지니까 이피만 남거든. 그래서 이피분의 일 앞에 튀어나오면서 시그마 k는 일부터 무한대까지 이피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이피엔 플러스 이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 이렇게 정리되고, 자, 지금 요 위에서 보면은 얘네들이 한 칸 차이야. n 대신에 n 더하기 일 넣으면 얘가 되거든. 좀 찝찝하면 자기가 직접 나열을 한번 해보시면 되고요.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피분의 일에, 자, 여기 일부터 넣어봅시다. 일을 넣으면 어, 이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여기도 똑같이 일을 넣으니까 어, 이피, 이피가 돼서 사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돼요. 자, 이를 넣으면 사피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이를 넣었으니 사피, 이피라서 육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고, 지금 여기 내가 두 개의 항을 썼는데 삭제, 연달아 삭제되니까 처음과 끝만 남겠죠. 그래서 우리가 점점점 가서 마지막 n을 넣은 것, 어, 여기 무한대라고 써버렸네. 여기 n이라고 써줘야 되는 거죠. n이라고 씁니다. 그래서 그래서 n을 넣은 거 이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피엔 플러스 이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고, 처음 끝 너랑 너만 남아요. 괜찮죠? 그러면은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피분의 일 그리고 이피 빼기 일분의 일 마이너스 이피엔 플러스 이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 근데 n에 무한대 넣었잖아. 널 무한대는 여기밖에 없어. 무한대분의 일이니까 너는 영으로 가. 그래서 이것은 이피분의 일 곱하기 이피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고 너가 아까 삼십분의 일이라고 했어요.
자, p의 좀 적당한 값을 두 개 한 칸 차이 나는 거니까 오, 육, 삼십이라서 니가 육이고 니가 오면 되겠다. 그래서 p가 삼이니까 딱 떨어지죠. 정답 p는 삼으로 확정됐어요. 그래서 이 에이엔은 삼 엔 마이너스 일로 확정. 그러면서 이제 여기 보니까 에이엔은 여기 나와 있고 에이엔 플러스 이가 필요해. 에이엔 플러스 이는 n 자리에 n 플러스 이가 들어갔으니까 삼 엔 플러스 오가 되고요. 자, 이제 요 값을 limit 시그마 구해줘야 되지만 limit와 시그마를 분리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삼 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삼 엔 플러스 오분의 일 정리를 해주고요. 자, 요거에서 요거 빼면 육이다, 그치? 육분의 일이 좀 앞으로 나와주자. 육분의 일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시그마 k는 일부터 n까지의 삼 케이 마이너스 일, 요거 k인데 또 자꾸 n이라고 쓰네요. 일 마이너스 삼 케이 플러스 오분의 일이야. 자, 요거는 두 칸의 차이가 있어. 공차가 삼인데 육을 더했으니 공차를 두 번 더했죠. 어, 하지만 또 나열을 해서 확인할 수도 있어요. 얘가 육분의 일이 나오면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자, 일부터 넣읍시다. 여기다가 이제 일을 넣어주면 이분의 일 빼기 얘가 일을 넣었으니까 어, 팔분의 일이 됩니다. 전혀 없어질 것 같지 않죠? 자, 그 다음 다시 이를 넣어줄게요. 이, 일을 넣어주면 얘가 몇 분의 오분의 일이 된다. 오분의 일 빼기 일을 넣으니까 육 플러스 오라서 십일분의 일. 삭제 느낌이 전혀 들지 않습니다. 삼을 넣어주면 그때야 이게 팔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팔분의 일 빼기 삼을 넣어주니까 구랑 오 더해서 십사분의 일이고요. 십사분의 일이 되면서 너희 둘이 사라졌고 이제 사를 넣어주면 십일분의 일 빼기 누가 남겠다. 삼, 사, 십이 더하기 오라서 십칠분의 일이라 너희 둘이 없어졌고, 자, 그럼 남은 것은 누구다? 처음 둘, 마지막 둘이니까 마지막 두 개만 써주면 되겠죠. 마지막 두 개는 자, 점점점 여기 뒤쪽에 써주면 여기다가 n을 넣는 게 아니라 n 빼기 일 넣은 거, n 넣은 거. n 빼기 일을 넣으면 여기 삼 엔 마이너스 일이 들어가니까 삼 엔 마이너스 사분의 일 빼기 삼 엔 어, 마이너스 플러스 이분의 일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n에 넣어주면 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 빼기 삼 엔 플러스 오분의 일이고, 자, 처음 두 개, 마지막 두 개만 남는 게 규칙이고요. 그럼 자, 정리하면은 육분의 일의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이분의 일 빼기 더하기 오분의 일, 그 다음에 요 둘이 남아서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 엔 플러스 오분의 일이 되는데, n이 무한대로 간 다음에 무한대분의 일, 무한대분의 일은 어차피 영으로 가니까 이만큼만 남아서, 자, 자리가 좀 부족해서 좀 가지고 올라올게요. 육분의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플러스 오분의 일이고 이 안쪽이 육분의 일에 십분의 칠이 되니까 육십분의 칠이 되겠습니다.